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콜로세움 스킬 조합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떤 덱이 가장 강한지, 연승하기 좋은지 이런 게 궁금하실 텐데요. 가위바위보처럼 덱끼리 서로 상성을 크게 타다 보니 한 조합만 계속 내는 것보다는 상대의 조합을 보고 픽을 잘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전략을 이전보다 더 잘 짜실 수 있도록 우선 각 스킬의 특징과 카운터 스킬에 대해 설명드린 후 실전 영상을 보면서 예시 전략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판의 날개는 웬만한 상대에 들고 가도 무난히 밥값을 하는 스킬입니다. 자신의 스탯을 기반으로 하는 즉시 발동기이기 때문인데요. 다만 공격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체력과 방어력에 장신구와 gem을 투자할 여유가 없기 때문에 one turn kill을 쉽게 당하는 물몸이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니 심판의 날개를 상대하려면 체력과 방어력이 높은 드래곤을 상대로 들고 가서 심판의 날개의 강력한 데미지에 의한 one turn kill을 방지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심판의 날개는 공격력 기반이니까 이 스킬로 카운터를 칠 수 있겠다 생각하셨을 건데요. 이 환각 효과가 생각보다 사용하기 애매한 게 스킬이 무효가 되는 게 아니라 한 턴 밀리는 것뿐이라 바로 다음 턴에 또 스킬이 날아오게 됩니다. 게다가 랜덤 발동이다 보니 공격력 기반 드래곤을 저격하기도 힘든데 아시다시피 공격력 기반 스킬은 현재 한 개뿐이고요. 공격력 기반 드래곤이 아니라면 딜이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어쨌든 다른 드래곤이 딜을 처리해줘야 해서 좀 애매한 느낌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엔트리에 넣기에는 조합도 너무 타고 부담이 되는 스킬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공격형 드래곤의 국밥 스킬이 심판의 날개라면 체력형 드래곤의 국밥 스킬은 거신의 돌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거신의 돌격도 심판의 날개와 마찬가지로 자신의 스탯을 기반으로 하는 즉시 발동기이기 때문인데요. 상대에게 아수라의 썸이 많아서 방어형 드래곤을 들기가 부담될 때 픽으로 고려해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스킬이 있다면 조심해야 할 스킬이 있는데요. 바로 저항의 일격입니다. 저항의 일격은 상대와 내 드래곤의 체력 차이가 크면 클수록 큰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스킬입니다. 상대방 덱에 거신의 돌격이나 시한폭탄처럼 체력 기반 스킬이 많다면 필수로 챙겨야 할 스킬이죠. 하지만 체력이 비슷한 드래곤끼리 맞붙게 되면 무능력해지기 때문에 조심히 픽해야 할 스킬이기도 합니다. 필연적으로 물몸이 될 수밖에 없어서 금방 죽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보통 상대방 엔트리에 체력 기반 드래곤이 세네 마리 이상 있을 때 저항의 일격을 선두에 세우는 편입니다.
복수의 거울은 방어 기반 스킬이라 딜을 챙기면서도 동시에 방어력도 챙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괜히 어중간한 공격을 했다가는 반사 데미지에 공격한 드래곤이 먼저 죽게 되죠. 그럼 어떤 스킬로 카운터를 쳐야 할까요? 방어력 기반 스킬인 만큼 아수라 일섬도 효과적이겠고요. 반사딜을 어느 정도 버틸 수 있게 탱킹이 가능하고 one turn kill을 내줄 수 있는 시한폭탄으로 카운터를 칠 수도 있겠습니다. 시한폭탄 스킬의 경우 자신의 체력 기반으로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체력 기반 드래곤에 장착해서 체력을 올려주는 장신구, gem과 함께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반드시 체력형 드래곤에게 장착해야 하느냐? 사실 지금으로서는 체방형 드래곤에 장착해도 one turn kill이 날 만큼의 데미지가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상대방의 공격을 버텨주기 위해서 어느 정도 방어력이 추가로 확보가 되는 체방형 드래곤에게 장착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 시한폭탄은 상대의 체력과 방어력이 아무리 높아도 one turn kill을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발동에 세 턴이 걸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한폭탄을 카운터치기 위해서는 두 턴 내에 시한폭탄 드래곤을 처리하기 위해서 즉시 발동되는 공격형 스킬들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체력형 스킬의 카운터인 저항의 일격이 가장 좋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경독소. 개인적으로는 참 애매한 스킬이라고 생각이 되는 게 체력 기반 드래곤을 상대하기에는 저항의 일격이 더 낫고 방어 기반 드래곤을 상대하기에는 아수라 일섬이 더 낫거든요. 공격 기반 드래곤은 굳이 체력을 퍼센트로 깎는 신경독소로 카운터 칠 일이 없고요. 신경독소를 드느니 저는 다른 픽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다른 스킬은 어느 정도 스킬을 장착할 드래곤의 타입이나 사용해야 하는 장비의 종류가 한정되어 있는데 신경독소는 내 마음대로 커스텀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만 하면 헷갈리겠죠? 그래서 실제 전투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우선 체력 기반이 세 마리인 것으로 추측이 되어서 저항의 일격을 포함시켰습니다. 아수라 일섬이 두 개 있긴 하지만 다섯 개가 즉시 발동형 스킬이니까 복수의 거울을 들어줬고요. 마지막은 뭘 넣을지 고민했는데 제가 체력형 드래곤이 많기 때문에 상대가 저항의 일격을 넣을 것이라 예상을 해보고 체력 기반 드래곤은 넣지 않았습니다. 예상대로 상대는 저항의 일격을 선두에 세웠습니다. 만약 체력 기반 드래곤을 세웠다면 여기서 one turn kill이 났겠죠? 하지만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이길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두 번째 영상입니다. 일부러 첫 번째하고 같은 픽을 한 영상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만약 선두에 아수라 일섬을 들었다면 애니마라도 컷하고 상대의 심판의 날개에도 한 턴 버텨서 역할을 더해줄 수 있었겠죠. 하지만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패배하게 됩니다.
물론 드래곤의 스킬이 적절한 상대한테 잘 발동되느냐, 회피가 뜨느냐, 이런 확률적인 문제도 존재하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상성이 큰 역할을 한다는 것을 예시 영상을 보면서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콜로세움 스킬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